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실로 포도 귀걸이를 한번 만들어 보았거든요. 자, 그러면 먼저 포도부터 한번 뜨개질 해 볼게요. 이렇게 보라색 실로 처음에 사슬을 만들어서 처음에 사슬을 세 코를 만들어 주세요. 세 코를 만든 다음에 여기 긴뜨기를 여기 첫 코에다가 다섯 코를 떠주세요. 이렇게 다섯 코를 떠주시고 이렇게 당겨서 여기 첫 번 긴뜨기에 여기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빼뜨기를 해주고 여기도 한 번 더 중간 정도에 이렇게 빼뜨기를 한번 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둥근 모양이 나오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 또 다시 다섯 코, 사슬 코를 뜨세요. 다섯 코, 사슬 코 뜨시면 두 번째 코에다 또 긴뜨기를 다섯 번 해주세요. 다섯 번 했으면, 자, 여기서 다시 첫 코에다가 첫 번째 여기다가 빼뜨기 해주시고 요 중간에다가 또 이렇게 빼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또 다섯 번 사슬코, 다섯 코를 해서 여기 두 번째에다가 또 다섯 번 한길 긴뜨기를 해주면 되거든요.
다섯 번 했으면 또 첫 번째에 빼뜨기를 해줘서 이렇게 또 다섯 번 사슬뜨기 다섯 번 해서 다섯 코 해서 두 번째에 이렇게 긴뜨기를 한길 긴뜨기를 다섯 번 해줍니다. 첫 번째에서 빼뜨기 해서 여기 중간 이렇게 해야지 둥근 포도송이처럼 동글동글하게 여기 나오잖아, 그죠? 자, 또 다섯 번. 자, 해서 또 첫 번째에 들어가서 또 다섯 번 이렇게 포도송이를 7개 만들어주면 돼요. 자, 지금 6개가 완성이 되었죠. 하나만 더 해볼게요. 사슬코, 사슬코, 다섯 코를 뜬 다음에 두 번째에다가 긴뜨기 다섯 번을 해줍니다. 자, 다섯 번 했으면 빼뜨기 해주고 이렇게 빼뜨기 해주고 난 다음에, 자, 이게 이제 서로 뭉쳐져야 되잖아, 그죠? 그럼 여기서 하나씩 이렇게 엮어 나갈게요. 맨 밑에 한 개를 두고 그 다음번에는 두 개가 되게 이렇게 빼뜨기를 해가면서 연결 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빼뜨기 하면서 이렇게 연결해 주면 돼요. 연결해 주면 이렇게 포도송이가 만들어지겠죠. 7개의 포도송이를 서로 이렇게 포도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포도송이가 엮여지죠. 자, 마지막 고리까지 연결해 줄게요. 자, 이렇게 연결해 줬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됐어요. 그죠? 자, 포도송이 됐으면 자, 실을 끊어 줄게요. 이렇게 끊어서 자, 여기 묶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도송이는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한번 묶어주면 더 튼튼하게 만들어지겠죠. 이렇게 포도송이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포도송이가 완성이 되었어요. 지금 실을 마무리 시켜 줄게요.
자, 이 실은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잘라서 이렇게 포도송이가 완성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포도 잎사귀를 만들어 줄게요. 이제 초록색 실로 자, 이렇게 요거 사슬코 뜰 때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 그죠? 돌려서 사슬코를 7코 떠줄게요. 자, 7코 뜬 다음에 첫 코에는 짧은뜨기, 두 번째는 긴뜨기, 한꺼번에 빼는 긴뜨기 아시죠? 이렇게 점점점 올라갔다 점점 내려올 거예요. 자, 긴뜨기 한꺼번에 빼는 긴뜨기. 자, 그 다음에는 긴뜨기, 한길 긴뜨기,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해줄 거거든요. 한길 긴뜨기 하고, 그런 다음에는 한길 긴, 두 길 긴뜨기, 두 번 감아서 하는 두 길 긴뜨기를 해줄게요. 두 길 긴뜨기. 예, 이제 여기가 정점이에요. 두 길 긴뜨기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올 거예요. 한길 긴뜨기. 그 다음에 예, 한길 빼뜨기. 자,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럼 여기서 짧은뜨기 해주시고 또 짧은뜨기 한 번 더 해줄게요. 그러면 또 긴뜨기 한꺼번에 빼는 긴뜨기 한번 해주고, 됐으면 한길 긴뜨기, 이제 반대편으로 돌아왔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한길 긴뜨기 했으면 두 길 긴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을 빼면 두 길 긴뜨기가 돼요. 자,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 그 다음에 긴뜨기 한꺼번에 빼는 긴뜨기, 한꺼번에 한 번에 다 빼는 긴뜨기. 자, 그 다음에 짧은뜨기. 예, 한 바퀴 돌아왔어요. 자, 그러면 여기 양옆에 나뭇잎 모양이 나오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예, 사슬뜨기 해주고 요 중간으로 가면서 빼뜨기를 한번 해줄 거거든요. 그럼 잎맥이 생기겠죠? 잎사귀에 맥이 생기겠죠? 이렇게 예, 빼뜨기를 중간에 이렇게 한번 쭉 나가면서 해줄게요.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면 나뭇잎이 빳빳하게 고정도 되고 이 모양이 중간에 사슬 모양이 이렇게 더 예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주니까 네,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예, 나뭇잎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 예쁘죠? 자, 그럼 여기에서 사슬뜨기 한번 해서 잘라줄게요. 자, 잘랐으면 이제 포도에 여기 연결해야 되겠죠? 자, 여기 포도에다가 잎사귀를 연결해 줄게요. 이거 실로 묶어주면 돼요. 연결할 때도. 뺐죠? 이렇게 빼서 자, 여기 실로 이렇게 묶어 줄게요. 네, 이렇게 묶어주면 이 잎사귀가 여기 달렸어요, 포도에. 자, 그러면 한 번 더 묶어 줄게요. 이 실이 예, 반짝반짝 빛나는 실이다 보니까 조금 뻣뻣해요. 뻣뻣해서 이렇게 예, 부드럽지가 않아서 이렇게 좀 만들기가 조금 까다롭긴 해요. 그래서 반짝반짝 빛나니까 이쁘잖아, 그죠? 다시 묶어야 되겠다.
두 번 정도는 묶어줘야지 탄탄해지더라고요. 됐습니다. 자, 두 번 꼭 묶었어요. 자, 그럼 이 실도 요 뒤에 넣어서 마무리를 해줘야 되겠죠? 뒷면에 이렇게 넣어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빼냈으면 이건 또 가위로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네, 예쁜 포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귀걸이를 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기 진주에다가 이렇게 이 핀을 이렇게 꽂아서 달았어요. 여기 고리도 예, 여기 넣고 해서 달았거든요. 자, 요거부터 여기 먼저 연결을 해줄게요. 자, 여기다가 이거 진주 안 달고 바로 여기 기치를 달아도 되긴 해요. 그래서 진주를 달아놓으니까 더 이쁘더라고요. 자, 여기 걸어서 이 부분도 이렇게 걸어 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오므려 주고 여기 연결됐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다가 예, 귀걸이를 예, 달게요. 이제 예, 귀걸이 부분도 이렇게 눌려서 예, 고리에다가 이렇게 걸어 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집게로 이렇게 눌러주면 네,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예쁜 귀걸이, 포도 귀걸이가 완성이 되었어요. 예쁘죠, 여러분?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예쁜 귀걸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포도 귀걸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